최근에는 그런 영상들을 안 찍었단 말이야. 공략 영상이라던가 몇 초 컷이라는 거 해봐야 또다시 공테이크 올렸어요. 내가 진짜 그만한 업적 없어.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좀 괜찮은 게임 뭐 없냐? 아 맞아. 최근에 알고리즘에 그 게임이 뜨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그거라도 한번 건드려볼까? 좋아, 그러면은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장은 토끼인데 거북이 한
경제룰이에요. 이긴 사람이 트로피 얻는 거임. 스페이스바랑 앞으로 가는 거? D? 이게 다야? 어? 아, 스페이스바를 겁나 눌러 유튜버들이 고통받는 반복 작업이구나. 왜 게임이 유행을 하면은 이런 것만 유행하는 거야? 유튜버들 고통받잖아요. 야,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건 맞아? 뭐야 저거는? 10분 안에 클리어요? 어떻게 해요? <laughs> 벌써부터 손 아픈데 이거 어떡해? 안 되겠는데? 뭔 게임인지 좀 찾아보고 할걸. 굳이 우리는 유행을 따라갈 필요는 없는 거 아닐까? 우리 여기까지만 하는 건 어떨까? 아, 말하긴 해. 하면 되잖아.
대장 인생은 실전이야.
어느 세월이 하고 앉아있냐고! 얘들아, 나 뭐 발견한 것 같은데? 이거 왜 뒤로도 가냐? 설마 이것도 히든 엔딩이냐? 역돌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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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마이너스 50 찍었다! 누가 앞으로 가고 뒤로 가는 걸 정한 건데 그런 사회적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거북이가 누가 앞으로 가고 싶다는 걸 정한 건데 뒤로 가는 키가 있다는 건 뒤로 가고 싶다는 거 아니겠냐? 야, 안 되겠다. 얘들아, 나 손 아픈데 잠깐만요. 저번에 팝캡 봤던 친구들 있나 모르겠네? 이것도 같은 원리 아닐까? 되나만 한번 해보자. 어, 여기 있다.
쓰는 안마기 vs 대장 먼저 출발한 토끼는 이미 도착했어.
어, 야, 된다! 야, 개빠르다! 요즘 사회에 걔는 걔, 나는 나. 나는 뒤로 갈 거야. 야, 가자! 좀 느리다. 이렇게 된 김에 한 단계 더 높이자. 개빠르다! 거북이 개빠르다! 잠깐만. 야, 뭐라고! 돈을 좀 크게 해봐! 안 들려! 야, 잠깐만. 아, 야, 키보드만 고장났는데. 얘들아, 그러면은 다시 한번 앞으로 가볼까? 멍청한 토끼 녀석. 나는 겁나 똑똑한 거북이니까 내가 내 결승선을 결정하겠다. 결승선은 지금부터 이거야. 디유야, 저기 간다고 엔딩 나오겠냐? 알반가, 내가 지금 저기를 결승선이라고 말했잖아. 안마기 제대로 달려! 저거 몇 분 남았어? 잠깐만, 시간 2분만 더 줘봐. 2분 안에 갈 수 있어. 2분만 더 줘! 엔딩 없는데?
미션 실패.
10분 안에 클리어는 실패했네. 그냥 새로운 시작인데? 이거 어떡하지? 다시 달리라고? 조금 걱정되는 게 하나 있는데? 내 키보드가 견뎌줄까? 저걸로 키보드 사면 되지 않냐고? 너 똑똑하다. 너 말이 맞아! 기왕 이렇게 된 거 기록이나 재볼까? 내가 매크로 쓰는 거 아니잖아. 키보드 안마해준다. 가자! 거북이 최대로! 야, 개빠르다! 근데 개 시끄럽다! 거북이 말 개빠른 거 봐라. 지금 이거 몇 미터 가야 돼요, 얘들아? 이거 100m짜리예요. 아, 코끼리! 개 같은 코끼리! 가자! 뭐라고? 아랫집이요! 저희 방한보스 있어가지고 지금 귀 아픈 건 나밖에 없어요. 코끼리 끼기 전에 가야 돼. 코끼리 끼면 답도 없다. 거북아! 죽기 싫으면 달려! 야, 해뜬다, 해뜬다, 해뜬다. 잠깐, 야. 오, 그래. 아! 아, 안 돼, 안 돼, 친구들 근데 괜찮아요? 귀 굉장히 아플 텐데? 안 들려? 아, 그렇구나. 원래 들렸는데 안 들리는 거 아니야? 야야야, 속도 붙었다. 거북이 지금 all-time legend다. 얘들아, 악어가 있기는 한데 악어 아무것도 안 보여주는데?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이 자식아! 악어가 뭐하는 짓이냐! 겨우 왔는데 이거를 지금 뒤로 보내네. 진짜 한 번 더 날리면은 주둥이 라고 하이반. 어린이 유튜브예요. 나쁜 말을 하면 안 돼요. 악어 친구야, 가만히 있어줘. 고마워. 모든 트릭을 한 번씩만. 나이스. 아, 뭐야 뭐야, 방금 뭐야, 나 못 봤어. 기린이라고? 개 같은 거. 옛날부터 기린이 싫었어. 얘들아, 갑자기 안 움직이면은 키보드 고장난 거니까 대충 그렇게 알면 돼요. 야, 내 위에 뭐가 앉았어. 지금 우리 집에서 무단 점거하고 있잖아. 집세네 집세. 자리세네 이 자식아. 근데 이게 웃긴 게 뭔 줄 알아? 다른 유튜버들은 이게 느려진 게 체감이 될 거거든? 근데 나 체감이 안 된다. <laughs> 일단 우리 거북 안돼 안돼. 개 같은 거 기분이 나빠요. 제가 오줌 싸고 갔어. 개 같은 게 아니라 개라고요? 내가 그걸 모르고 말했겠냐? 대장 냄새나. 나라고 좋았겠냐? 야, 그 이제야 가네. 근데 지금 나는 게 왜 저래? 당근이다.
거의 거북이 전방에 지뢰 조심합니다.
야, 지뢰가 왜 있냐? 앞에 있는 거는 당근! 당근 맛있어! 저. 야! 기분 나빠요! 거북이한테 왜 그러는 거냐? 이거 100m짜리라고 했지? 우리 거의 다 왔어. 야, 큰일 났다. 배터리가! 아니, 배터리가 1000번만 손으로 누르면 돼. 그게 말이어서 쉽지. 손으로 움직여 대장.
윈도우 쌍기보드.
그럴 수 없어. 내 손으로 할 수 있다고. 야, 이거 충전 아직도 안 됐냐? 일어나. 어, 됐다. 일어났다. 달려! 아! 너무한 거 아니냐고! 누가 요술봉 쐈어!
안녕하세요.
4000번을 더 해야 돼. 근데 있잖아, 얘들아. 정말 놀라운 거는 이렇게 해도 다른 유튜버님들보다 빠르다는 거야. 다들 사용하는 안마기인가요? 아니, 이런 게임 있을 때만 쓰는 게이밍 안마기인데. 대장, 나 귀에서 피나. 그러게 귀가 축축한데 뭔가 했더니만 귀에서 피나고 있었니? 막 저기 멀리에 뭔가 이상한 원 보이는데 저거 뭐예요? 저게 끝이야? 100m까지만 가면 된다 했으니까. 야야, 저 달팽이 선 넘네 저거. 와! 비켜! 껐는데? 저거까진 바랬던 거 아닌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그만 더! 아싸! 내가 이겼다! 21분 40초요? 이걸 speedrun이 맞을까? 이거 2가 있어요? 2?